많은 분들이 스페인어에 대해서 가지고 계시는 오해들 중에 하나가 바로 배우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건데요. 장담컨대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뒤에는 그런 오해가 사라질 뿐만 아니라 오히려 스페인어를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드시게 될 겁니다. 저는 주변 분들에게 항상 수많은 제2외국어들 중에 일본어, 중국어를 제외하고 한국인에게 가장 잘 맞는 언어가 스페인어다라고 얘기하고 다니는데요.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페인어가 생각 외로 굉장히 쉬운 언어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돈이 된다는 겁니다. 아니, 스페인어가 쉽다니 그런 말 진짜 처음 들어본다. 주변에 스페인어 공부하는 애들 보니까 정말 고생 많이 하던데 하는 반응들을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적어도 한국인들에게만큼은 스페인어가 정말 쉬운 언어인 이유를 몇 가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페인어는 발음이 정말 단순합니다. 네, 물론 한국인한테요. 스페인어는 전 세계 언어 중에서 가장 적은 수의 모음만 사용하는 언어 중에 하나입니다. 아, 에, 이, 오, 우 5개예요. 전혀 새로울 게 없죠. 그리고 이 모음들은 언제 어디서나 똑같이 발음됩니다. 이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우리 민족의 숙제와도 같은 영어라는 녀석은 똑같은 모음, 심지어 매우 유사한 자음으로 구성된 단어도 다르게 발음돼서 영어 원어민들 사이에서도 쓰레기 언어라고 놀림받기 일쑤인데, 예를 들어서 폭탄을 의미하는 단어 bomb에서 O는 O가 아닌 R로 발음되면서 bomb이라고 발음하죠. 그럼 여기서 B를 T로 바꾸면 탐이 되느냐? 생뚱맞게도 무덤을 의미하는 tomb이 됩니다. 그런데 다시 T를 C로 바꾸면 이건 캄도 큐음도 아닌 comb이 돼요. 하지만 매우 정직하고 단순한 스페인어에서는 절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폭탄은 bomba, 무덤은 tumba, 빛은 언제나 peine 라고 쓰여진 그대로 발음됩니다. 네, 물론 살짝 촌스러운 느낌이 나긴 하지만 이건 뭐 익숙해지면 극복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음은 마치 가래 끓는 듯한 흐음을 내는 J와 R 두 개가 만나서 반복 류음을 내는 R, 이 두 가지만 빼면 나머지는 바, 가, 다, 파, 가, 마, 사, 따 등등 대부분 우리말로 쉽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물론 발음이 조금 어려운 J와 더블 R도 발음을 못한다고 해서 소통에 문제가 생기는 수준은 아니에요. 이런 스페인어의 직관적이고 단순한 언어적 특징들 때문에 이미 대부분의 소리를 낼 줄 아는 한국인들은 초등학생도 단 몇 시간 만에 스페인어를 문제없이 읽고 쓸 수 있습니다. 한국인에게 유독 스페인어가 쉬운 언어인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스페인어의 많은 어휘들이 영어와 똑 닮았다는 겁니다. 스페인어와 영어의 어휘는 서로 약 30에서 40%가량의 유사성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영어에서 RY로 끝나는 대부분의 명사들은 이 RY를 ria 또는 rio로 바꿔준 다음에 스페인어식으로 읽기만 하면 그대로 스페인어가 됩니다. History, historia, rotary, rotaria, gallery, galeria, factory, factoría, territory, territorio. 또 영어의 CE로 끝나는 대부분의 명사들은 CR로 바꾸면 스페인어가 돼요. Difference, diferencia, science, ciencia, experience, experiencia, influence, influencia, importance, importancia. 이 외에도 영어의 ty는 dad로, ic는 ico로, Ent와 ont는 ante, ente로, tion은 sion으로 등등 정말 많은 어휘들이 발음과 일부 철자만 아주 조금씩 다를 뿐 사실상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건 현대 영어의 많은 어휘들이 라틴어를 어원으로 하는 로망스어로부터 오랜 시간 많은 영향을 받았기 때문인데, 이런 스페인어의 특징은 반대로 스페인어를 공부하면 영어가 동시에 학습되는 시너지 효과도 얻을 수 있다는 장점도 포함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보통 영어권에서는 라틴어원에서 유래한 단어를 많이 사용할수록 학술적이고 전문적인 사람이라고 인식하는 경향이 있는데, speed 대신에 velocity, corn 대신에 maize, darkness 대신에 obscurity, peace 대신에 tranquility, answer 대신에 respond 등을 사용하는 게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하나같이 스페인어에서 일상생활에 늘 사용하는 표현들이에요. Velocidad, maíz, oscuridad, tranquilidad, responder라고 말이죠. 잘하건 못하건 오랜 세월 학교와 회사, 미디어와 생활 속의 다양한 장면에서 많은 영어를 접해온 한국인들은 몇 가지 핵심적인 원리들만 이해하고 나면 굉장히 많은 어휘들을 이미 안 상태에서 스페인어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영어 덕분에 스페인어 공부가 쉬워지고 스페인어 덕분에 여러분들의 영어가 고급져집니다. 매력 있지 않나요? 디오라탐 채널 구독하시고 스페인어 무료 강의로 부담 없이 가볍게 시작해보세요. 한국인에게 스페인어가 쉬운 언어인 세 번째 이유는 스페인어의 명확한 어휘 체계가 사실 알고 보면 한국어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말은 명사 뒤에 여러 가지 조사를 덧붙여서 다양한 품사와 시제를 만드는 언어잖아요. 스페인어도 비슷합니다. 예컨대 우리가 사랑이라는 명사 뒤에 하다를 붙이면 동사 원형이 되고, 했다는 과거 시제, 하고 있다는 현재 진행형, 하는 스러운을 붙이면 형용사, 스럽게를 붙이면 부사가 되는 것처럼 스페인어도 사랑을 의미하는 amor의 어근 am을 그대로 두고 뒤에 있는 접두사만 바꿔서 각각 amar, amé, amando, amado, amable, amablemente로 사용해요. 물론 스페인어 동사들은 추가로 인칭과 수에 따라서 또 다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외워야 할 게 더 많아지는 건 사실인데, 사실 그마저도 실제 변화 양상은 소수인데다가 대부분 매우 유사하고 규칙적으로 변해서 몇 가지 원리들만 익히고 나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알고 보면 배우기 쉬운 스페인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배워두면 돈이 된다는 건데요. 스페인어는 영어, 중국어, 불어, 러시아어, 아랍어와 함께 UN 공식 언어 중에 하나이면서 세계 27개 국가에서 5억 명가량이 구사하는 언어로 영어 다음으로 가장 많은 나라에서 사용돼요. 그리고 대부분의 영어 원어민들이 제1외국어로 스페인어를 공부하기 때문에 전 세계 약 10억 명가량이 스페인어를 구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미국과 중국의 경쟁과 견제가 격화되면서 우리 기업들이 자의반 타의반으로 중국에서 우후죽순 빠져나와 유럽과 중남미로 향하고 있는 것도 스페인어의 중요도가 올라가게 만드는 데 크게 한몫하고 있죠. 브라질과 일부 작은 나라들을 제외하면 거의 모든 나라들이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중남미는 전체 인구의 평균 연령이 29세인 매우 젊은 시장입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한류 열풍까지 더해져서 한국 기업들의 비즈니스 기회는 점차 확대되고 있는 추세죠.
사업의 기회가 다양해지고 있는 만큼 취업시장에서도 스페인어의 인기가 나날이 늘어나고 있는 건 매우 자연스러운 거겠죠. 하지만 당장 사업이니 취업이니 하는 커다란 목표보다 취미이자 여가의 관점에서도 스페인어는 여전히 매력적인 언어입니다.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언젠가 한 번쯤 스페인이나 중남미를 꼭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로마와 카톨릭, 아랍과 대항해 시대의 문화유산을 모두 보유하고 있는 스페인, 미스테릭하고 경이로운 경관이 가득한 중남미는 감히 죽기 전에 반드시 가봐야 할 여행지로 절대 빠지지 않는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스페인과 중남미 여행은 마냥 어렵게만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가까운 중국이나 일본, 동남아 같은 곳들은 상대적으로 비용도 저렴하고 이미 많은 한국인들이 여행길을 다져놨기 때문에 설령 언어가 잘 안 통해도 웬만한 것들을 즐기기에 부담이 없습니다만, 이 스페인과 중남미는 언어 문제뿐만 아니라 거리도 멀고 정보도 많지 않고 그만큼 시간과 비용도 많이 들죠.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는 여행사를 통해서 풀패키지 여행을 주로 이용하셨는데 이게 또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제 수업을 듣는 학생 중 한 분이 몇 년 전에 남미로 여행을 다녀오셨는데 남미 5개국을 약 45일 동안 여행하는데 패키지 투어 비용이 1인당 1,500만 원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 1,500이 하나도 아깝지 않을 만큼 너무 좋았다라고 하시긴 했는데 최근에 같은 조건으로 찾아보면 대략 1,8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간다고 해요. 당연히 기본적인 여행 경비에 한국 인솔자랑 현지 가이드가 포함된 거죠. 그런데 만약 제가 중남미 5개국을 여행한다고 생각하면 아무리 많이 줘도 1,000만 원 이상은 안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비싸지? 하는 생각에 몇 가지 더 물어보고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실제로 인솔자와 현지 가이드 없이 여행사에서 항공권이랑 숙소 예약, 여행 일정 정도만 짜주고 현지에서는 계획대로 스스로 움직여서 여행하는 패키지가 1,200만 원 정도로 훨씬 저렴하더라고요. 사실 인솔자와 가이드 비용이 엄청 큰 거죠. 물론 연세가 있으시거나 자녀 또는 몸이 불편하신 가족이 있는 분들이라면 풀패키지 투어가 여러모로 편하고 좋겠지만 이제 막 은퇴하신 60대 분들이나 아직 젊은 30대에서 50대 정도 되신다면 스페인어를 짧게는 20시간, 많게는 40시간 정도 공부하셔서 기초 회화만 떼고 가셔도 인솔자 없이 가이드가 필요한 곳들만 간간히 영어 되는 현지 가이드 하루 뭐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로 고용해서 충분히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디오쌤 유료 강의도 물론 저렴하긴 한데 무료 강의만 꾸준히 공부해놔도 중미 갈 때, 남미 갈 때 수백만 원씩 여행 비용을 아낄 수 있다면 분명 엄청난 이득이겠죠. 오늘 영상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첫 번째, 스페인어는 배우기 쉽다. 발음이 단순하고 영어랑 매우 유사하면서 언어 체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단순히 취미로 가볍게 시작하기에도 좋다. 두 번째, 스페인어는 돈이 된다. 다양한 비즈니스의 기회와 취업의 이점이 있고 기초만 익혀도 여행 경비를 드라마틱하게 낮춰주기 때문에 같은 예산으로 더 많이, 더 오래 여행할 수 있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국인들에게 왜 스페인어가 안성맞춤 외국어인지 그 이유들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에 공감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셔서 앞으로도 많은 스페인어 중남미 정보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Chao, nos vemos, hasta luego.